안녕하세요, 자이홍입니다. 오늘은 서울대학교 병원 앱 건강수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건강수첩은 여러분이 평소 병원에 오지 않았을 때 건강 상태를 알 수 있도록 미리 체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수첩을 들어오면 총 3가지 정보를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혈압, 혈당, 체중, 그리고 위에 안내문이 써 있습니다. 기록된 데이터를 의사가 진료 시 참고할 수 있다. 네, 맞습니다. 기록된 데이터가 있으면 평소의 건강 상태를 이 기록을 보고 의사가 참고할 수 있게 되어 보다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병원에 한번 내원했을 때 측정하는 정보는 평상시보다 조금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환자들에게 더 정확한 진료를 할 수 있기 위한 최소한의 기능이라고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많이 활용 부탁드립니다. 짧지만 건강한 꿀팁, 지금까지 자이홍이었습니다.